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대부분의 근육이 거기서 거기인 지근 속근 비율을 가집니다. 근데 이제 종아리 근육인 soleus가 좀 이상한 놈이긴 하죠. 종아리 근육은 지근이 정말 많습니다. 다른 근육들은 솔직히 거기서 거기인데 이 종아리 근육만큼은 아마 저희가 오랜 시간 동안 걷고 뭐 조깅하고 하루 종일 살아갈 때 매일 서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진화했을 수도 있는데 종아리 근육은 지근이 정말 높은 근육입니다. 그리고 같은 연구에 따르면 사람마다 개인차가 좀 있다고 합니다. 좀 있는 게 아니라 생각보다 큰데 여기 화면을 보시면 여기 가슴 근육 대흉근 있죠. 어떤 사람은 57.3, 어떤 사람은 39.3, 어떤 사람은 31.9, 어떤 사람은 46.5 이런 식으로 지근 속근 비율이 좀 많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. 아마도 이제 100m 달리기 선수나 뭐 역도 선수 그렇게 많은 힘을 쓰고 좀 폭발적인 움직임을 보여야 하는 운동 선수들은 속근 비율이 좀 더 높지 않을까요? 그리고 장거리 달리기를 하는 선수, 뭐 마라톤 선수는 지근의 비율이 더 높을 것입니다. 왜냐면 속근은 좀 더 빠르고 강한 힘을 생성하는데 피로에 좀 더 취약하죠. 대신 지근은 좀 힘은 약해도 오랫동안 운동해도 피로가 잘 쌓이지 않습니다. 그래서 지근 속근 비율이 다르면 좀 다른 방식으로 운동하는 게 얼마나 좋은가, 해당 주제에 대한 연구 몇 개가 있긴 한데 엄청 많지는 않습니다.